이번 시간에는 몰과 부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몰과 개수와의 관계를 배웠고 몰과 질량과의 관계를 배웠어요. 그리고 이번에 배우는 게 몰과 부피와의 관계예요. 제가 그 이 소단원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물질의 양을 개수나 질량이나 부피 따위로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네? 우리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화학에서 다루는 입자들이 너무 작은 거예요. 너무 작아서 세기가 힘드니까 개수로 셀 때 몰이라는 묶음 단위로 세는 거고요. 얘들이 너무 작으니까 실제 질량도 엄청 작을 거 아니에요. 그럼 불편하니까 원자량이라는 가짜 질량을 가지고 와가지고 몰과 질량과의 관계를 맞췄어요. 이번 시간에는 몰과 부피와의 관계를 배울 텐데 이것까지 하게 되면 화학에서 다루는 입자들의 양을 개수나 질량이나 부피 따위로 다 나타낼 수 있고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대단하죠? 예, 별거 없으니까 뭐 대단한 건 맞는데 별거 없으니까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몰과 부피와의 관계를 나타낼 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야 돼요. 옆에 거 잠깐 지우고 쓰도록 할게요. 자, 액체나 고체의 부피와 몰의 관계가 있고요. 기체의 부피와 몰의 관계가 있습니다. 어, 액체, 고체 같은 경우에는 부피를 주어졌을 때, 부피가 주어졌을 때 바로 몰로 바꿀 수 없어요. 이거 좀 잘못 썼는데, 액체나 고체 따위의 부피는 바로 몰로 전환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액체, 고체 부피가 주어져 있을 때는 질량을 경유한 다음에 몰과 질량과의 관계를 통해서 몰로 바꿔줘야 합니다. 조금 번거롭죠? 기체 부피 같은 경우에는 특정 조건 하에서 바로 몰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럼 누가 더 쉬운 거예요? 기체의 부피가 당연히 더 쉬운 거겠죠. 액체, 고체의 부피 같은 경우에는 질량을 경유해서 몰로 바꿔줘야 되니까 좀 더 까다로워요. 근데 잘 안 나옵니다. 안 나오긴 <laughs> 합니다. 예. 실제로도 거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보긴 해야 되니까 먼저 가볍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액체, 고체 부피와 몰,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액체, 고체를 만나면 질문을 확인해야 합니다. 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문제 그 화학식이 적혀져 있고 괄호 열고 뒤에 이제 상태가 적혀져 있을 거예요. 기체면 이렇게 써져 있을 거고 액체면 이렇게 써져 있을 거고 고체면 이렇게 써져 있을 건데 이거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기체 같은 경우에는 바로 몰로 바꾸면 되는 건데 액체나 고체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 아, 얘가 액체구나, 얘가 고체구나, 이걸 먼저 확인해 주셔야 해요. 이건 되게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밀도를 이용할 준비를 한다. 이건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죠. 액체나 고체의 부피는 바로 몰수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질량을 경유해서 가야 한다고. 질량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뭐를? 액체, 고체의 부피를. 그럼 부피를 질량으로 바꿔줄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겠죠. 그게 밀도예요. 왜? 밀도 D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부피에다가 밀도를 곱해주면 이거잖아요. 사실 부피에다가 부피분의 질량을 곱해주는 거니까 얘끼리 없어져서 결국 질량만 남게 되는 거잖아요. 단위만 맞춰서 곱해주시면 부피가 질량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밀도를 항상 이용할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 문제에 그 물질의 밀도가 적혀져 있을 거예요. 그럼 밀도만 곱해줘가지고 질량으로 바꾼 다음에 이 질량을 이제 몰로 환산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데 계속 말했던 거죠. 부피를 바로 몰로 바꿀 수 없다. 무조건 질량을 경유해야 한다. 자, by 밀도 이용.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깔끔할 거예요. 어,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면서 개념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임의의 뭐 액체에 엑스 투가 일 밀리리터 담겨 있대요. 이 안에 엑스 투가 일 밀리리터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고요. 얼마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담겨져 있는 엑스 투 일 밀리리터에는 X 원자가 몇 개 있을까 하고 물어봤어요. 결국 이제 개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몰수를 물어보는 거네요. 우리는 엑스 투라는 액체 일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몰수만 구하면 돼요. 그럼 개수로 다시 바꿀 수 있을 거니까. 그런데 지금 얘는 액체기 때문에, 응? 액체기 때문에 바로 몰수로 못 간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질량으로 바꿔줘야 한다. 질량으로 바꿀 땐 뭐가 필요하다? 밀도가 필요하다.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졌죠. 이 물질의 밀도는 D 그램 per 밀리리터인 거예요. 지금 현재 일 밀리리터 있으니까 부피 곱하기 밀도를 해주면 일 밀리리터 곱하기 D 그램 per 밀리리터니까 단위가 마침 잘 맞죠. 밀리리터끼리 지워져 가지고 질량이 D 그램 이렇게 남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엑스 투 액체 일 밀리리터 안에는 엑스 투가 D 그램만큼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몰과 질량과의 관계를 이용해야 되니까 이 엑스 투라는 놈의 화학식량, 분자량 이거를 알아야겠죠. 문제에서 주어졌네요. 당연한 거죠. 분자량은 이제 M이다 이렇게 줬어요. 분자량도 알고 질량도 알면 우리가 몰수를 꺼낼 수 있잖아요. 어떻게? N은 M분의 W니까. 다시 한번 몰수는 얘는 화학식량이라고 쓸게요. 화학식량분의 질량이니까. 우린 지금 화학식량도 알고 질량도 알잖아요. 그럼 몰수를 꺼낼 수 있겠죠. 자, 몰수 N은 화학식량은 M이라고 줬고 질량은 D그램이니까 D인 거죠. 아, 그러면 엑스 투 액체 일 밀리리터 안에는 엑스 투가 M분의 D몰 존재하고 있었던 거네요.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X 원자니까 몇 몰 존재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X 원자는 이 곱하기 M분의 D 몰만큼 존재를 하는 거고, 개수를 물어본 거니까 얘를 바꿔줘야죠. 몰을 개로 바꿔주는 거. 이 곱하기 M분의 D 곱하기 아보가드로 수만큼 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거입니다. 만약 몰, 몇 몰 있을까 물어봤으면 이걸로 대답하면 되고, 만약에 엑스 투 분자의 몰을 물어봤으면 이걸 대답하면 되고, 그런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이것처럼 액체 고체의 부피를 만나면 무조건 질량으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가 밀도를 이용해서 질량으로 넘어가고 몰과 질량과의 관계를 통해서 몰수를 뽑아내면 되는 겁니다. 자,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다음 이제 기체의 부피와 몰을 보겠습니다. 위에서 한번 얘기했는데 기체의 부피는 이제 바로 몰로 전환이 된다고 했어요. 특정 조건 하에서. 여기 그 특정 조건이 써져 있는 겁니다. 영 도씨 일 기압 조건에서 기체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예요. 그런데 이게 기체의 종류랑 상관이 없어요. 오투든 에이치투오든 뭐 씨오투든 씨에이치포든 상관없이 어떤 기체든지 영 도씨 일 기압 조건에서 일 몰이 있잖아요. 그 기체 일 몰이 있으면 이십이 점 사 리터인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기체 같은 경우에 부피를 측정할 때 이 기체 놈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을 부피로 정의한단 말이에요. 일 몰은 어쨌든 그 기체 덩어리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만큼 있는 거고 같은 개수만큼 있으니까 얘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은 같다고 이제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괜찮죠? 자, 이처럼 영 도씨 일 기압 조건 같은 특정한 조건이 나와 있을 때 기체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인 거예요. 물론 어, 온도와 압력이 다른 조건 하에서는 기체 일 몰의 부피가 문제마다 주어지겠죠. 아시겠죠? 현재는 이 조건으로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 조건에서는 일 몰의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니까 만약 기체의 부피를 안다면 몰수로 바로 바꿀 수 있겠죠. 퀴즈입니다. 영 도씨 일 기압 조건이고요. 에이치투가 십일 점 이 리터 있어요. 이 조건에서 기체 일 몰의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인데 얘는 지금 십일 점 이 리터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에이치투는 영 점 오 몰 있다고 해도 되겠네요. 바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씨에이치포 메테인이 사십사 점 팔 리터 있어요. 일 몰에 이십이 점 사 리터니까 씨에이치포는 이 몰 있는 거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엑스 투가 십 리터 있어요. 일 몰이 이십이 점 사 리터니까 엑스 투는 이십이 점 사분의 십 몰일 거예요. 자, 이거는 분자의 몰수고요. 만약 문제에서 원자의 몰수를 물어봤다고 하면은 계속 연습한 것처럼 이 분자가 몇 개 원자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확인해야겠죠. 얘 같은 경우에 영 점 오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죠. 얘가 이 원자 분자니까. 이 경우에는 이 몰에다가 곱하기 오를 해주면 되겠죠. 왜? 얘가 오 원자 분자니까. 이 경우에는 얘한테 곱하기 이를 해주면 돼요. 어, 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원자 분자는 맞으니까. 아시겠죠? 자, 이러면 영 도씨 일 기압 조건에서 부피를 알았을 때 우리가 몰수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퀴즈라고 되어 있는데 뭐 별거 없어요. 지금 원자량을 다 준 거고, 일 번은 에이치 투가 일 몰이면 몇 그램이냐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럼 이 그램인 거 우리가 알고 있고, 제가 미리 써놓은 거예요. 이거의 의미는 에이치 투는 엔에이 개만큼 있다는 걸 의미하죠. 왜? 에이치 투가 일 몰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바로 넘어가는 거 되잖아요. 자, 일 몰 있으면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에이치 투는 무조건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이다 라는 당연한 사실을 이제 서술하고 있어요. 자, 이 번 볼게요. 오 투가 이 몰 있대요. 위에 원자량 조건들을 확인해 보면 오가 십육이고 그럼 오 투의 분자량은 삼십이일 거 아니에요. 일 몰의 질량은 삼십이 그램이 되겠고 이 몰의 질량은 육십사 그램이 될 겁니다. 자, 오 투가 이 몰 있기 때문에 오 투는 이 곱하기 엔에이 개 있는 거 맞고요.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오 투 이 몰의 부피는 사십사 점 팔 리터일 거예요. 맞죠? 마지막으로 이제 씨오투의 경우만 같이 해보겠습니다. 씨오투는 분자량이 사십사고요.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외우시면 더 좋고, 사분의 일 몰이 있다고 했잖아요. 일 몰이 사십사 그램인데 사분의 일 몰 있대요. 그럼 얘는 십일 그램 있는 거고요. 씨오투 십일 그램에는 씨오투 분자가 몇 개 있는 거죠? 사분의 일 곱하기 엔에이 개만큼 있는 거예요. 얘 사분의 일 몰이니까. 자, 그러면 영 도씨 일 기압 조건에서 씨오투의 부피는, 부피는 몇일까요? 일 몰이 이십이 점 사래요. 근데 얘는 사분의 일 몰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되는 거죠. 하나도 어렵지 않죠. 이것처럼 특정 조건 아래서 기체 일 몰의 부피를 주잖아요. 그럼 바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 몰수로. 음. 뭐 굳이 식으로 써서 표현을 하자면 약간 이런 거죠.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기체의 부피가 분자로 올라가는 거고요. 분모에는 조건에서 기체 일 몰의 부피 이렇게 되면 아, 기체 분자수로 바로 바꿔줄 수 있다. 오케이. 위에 예시를 적용하면 여기 어, 음, 몰수를 아니다 아니다. 아래에서 그냥 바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수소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 투 해서 분자량 이예요. 암모니아는 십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사십사라고 하고, 여기서 제가 안 써놨는데 조건을 하나 더 줄게요. 단, 현재 조건에서 기체 일 몰의 부피는 브이 리터다 라고 줬어요. 제가 기체 일 몰의 부피가 브이 리터래요. 자, 이걸 이제 어떻게 이용할지 한번 보세요. 어, 분자수가 이제 몰수로 얘가 이 몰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 몰이 있으면 분, 얘는 몇 개 있는 거예요? 이 곱하기 엔에이 개만큼 있겠죠. 정리하면서 쭉 보는 거예요. 앞에 것까지. 원자수는 몇 개 있는 거예요? 이 수소가 지금 이 원자 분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엔에이 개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질량은 어떻게 될까요? 수소가, 수소 기체가 지금 이 몰 있는 거예요. 일 몰의 질량이 이 그램인데 이 몰의 질량이니까 얘는 사 그램이 되는 거 맞죠? 이거 좀 헷갈리면 안 되는데 에이치 투는 분자량 이예요. 이 그램이면 얘 일 몰의 질량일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몰이잖아요. 그러니까 사 그램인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기체의 부피입니다. 어떻게 구해야 되죠? 현재 조건에서 기체 일 몰의 부피가 브이 리터래요. 근데 얘가 지금 이 몰 있으니까 얘는 지금 조건에서 이 브이 리터겠네요. 괜찮죠? 자, 요번에 한번 미지수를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암모니아가 A몰 있는 거예요. 암모니아 분자가 A몰 있어요. 그럼 분자수는 몇 개 있는 거죠? A 곱하기 엔에이 개만큼 있는 거예요. 원자수는요? 이 암모니아 분자가 사 원자 분자니까 사 곱하기 A 곱하기 엔에이 개가 되는 거죠. 질량은요? 암모니아 일 몰의 질량이 십칠 그램이잖아요. 십칠 그램 하면 암모니아 일 몰의 질량이에요. 왜? 분자량에다 그램을 붙여줬으니까. 근데 지금 일 몰이 아니라 A몰이 있는 거죠. 그러면 질량은 십칠 곱하기 A그램이겠죠. 이거 바로 가셔야 되는데 바로 가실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기체의 부피. A몰 있잖아요. 일 몰 있을 때 V리터래요. A몰 있을 때는 A 곱하기 V리터겠죠. 바로 가셔야 돼요. <laughs> 아, 좀 불안한데. 음, 그래도 믿고 가겠습니다. 이산화탄소의 경우에 X몰로 가볼게요. 이번에.
자, X몰이다. 그럼 분자수는 똑같죠? X 곱하기 엔에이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원자수는 얘가 삼 원자 분자니까 삼 곱하기 X 곱하기 엔에이개. 질량은요, 이산화탄소 일 몰의 질량이 사십사 그램인데 X몰이니까 X 곱하기 사십사 그램 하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기체의 부피는요, 기체 일 몰의 부피가 브이리터인데 X몰이니까 브이엑스리터 이렇게 나타나면 되겠네요. 이처럼 뭐 미지수로 나와도 별거 없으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면 기체와 이제 기, 아, 기체의 부피와 몰의 관계까지 끝이 난 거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부분이 나와 있어요. 기체의 부피와 몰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아보가드로 법칙을 다음 시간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